적어야겠지.
승정아, 너한테 전화 거는 중이야. 승정이가 이렇게 안 올 리가 없는데 어디 여행 갔나 보다 얘.
재밌겠다.
와, 진짜 지선이가 말 안 해서 큰일 날 뻔했네. 아무튼 우리 지금 3강에 2번 하고 있어요. 3강에 2번.
네.
그럼 다시 얘기하면 product가 여러분들이 이제 제품이라는 뜻으로 외우는 거 맞죠? 그렇죠? 근데 이런 거를 어떤 물리적인 어떤 생산 공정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게 제품이라는 뜻으로는 이제 해석이 되지만 보통 이제 고2, 고3은 복합지문이기 때문에 뭐 neuroscience 또는 이런 문화 아니면 뭐 anthropology, 뭐 고고학 이런 게 나온단 말이에요. archaeology 막 이런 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나 아니면 어떤 뭐 어떤 학문이나 이런 거의 product다라고 하면은 산물이라고 꼭 해석해 주셔야 된다고. 알겠죠? 연구의 산물, 결과물. 알겠죠? 그래서 culture product를 문화적 산물이라고 해석해야 됩니다. 그래서 product는 여러분들이 조금 잘 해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2번의 다섯 번째 줄이에요. 유지 씨. It is important 거기 했어요, 방금. 찾았어요?
잠시만요.
네.
3번이에요.
2번.
아, 2번이죠.
3강의 2번.
3강에 2번이죠. 네.
네. 거기 It is important to know 찾았어요?
왜 안 보이지?
맨 중간.
<laughs> 중간이라고?
천천히 찾아.
Taste.
뭐?
다섯 번째 줄.
다섯 번째 줄 읽고 있는데? 잘못 봤나?
응? 26쪽.
아, 1번이구나.
2번인데?
2번, 2번.
2번이에요? <laughs> 어디지?
2번에 다섯 번째. 3강.
저는 잘못 쓴 건가요?
아니, 4강.
여기 4강.
잠깐만.
저 잘못 썼어요?
아니, 여기 4강.
어, 맞는데.
4강.
아, 4강이구나.
아,
아, 내가 말 잘못했네.
<laughs> 저 틀린.
미안. 2강.
영어 독해연습 하느라.
내가 말 잘못했네.
아, 여기 있구나.
4강의 2번. 네.
네.
아무튼 다시 얘기하면 journalist content, 어떤 언론이나 뉴스의 내용은 굉장히 civic 시민적이고 democratic 민주적인 요소를 많이 띠고 있다라는 얘기까지 했어요. 키워드 두 개 잡아냈고. 자, 근데 요것만 읽어서는 조금 답으로 딱 봤을 때 뭐 민주, 시민 이런 얘기가 사실 1번밖에 없긴 해요. 그쵸? 그래서 답 1번이 맞긴 한데 아무튼 계속 조금 확실히 하기 위해서 읽어봅시다. 그래서 했고 민서부터 해보자. The idea.
그, 언론의 생각, 그 언론을 이런 네 번째 자산으로서 보는 이런 생각은
맞아요. 맞아.
그 기대로부터 비롯된다.
어떤 기대? 동격 that절이 이어질 거예요.
그 좋은 품질의 이런 저널리즘, 그 이
언론은, 고품질의 언론은 뭐를 promote 촉진시킨다?
그 민주주의의 이상을 촉진시킨다.
그렇죠. ideals니까 이거 복수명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이상들을 굉장히 촉진시킨다. By 뭐 함으로써?
Watchdog이 뭐예요?
Watchdog 이거 해석 어떻게 할 거야? 너 만약 나왔어.
잠시.
어, 그쵸. 보고 있는 개니까 감시자겠죠. 그죠? Watchdog. 감시자의 역할을 함으로써.
감시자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대중적인 이거 뭐라고 읽어요?
또 우리 포럼 하잖아. 우리 포럼. 우리 경제 포럼 엽니다. 뭐예요? 경제 대화할 수 있는 장을 연다는 거죠. 대화의 장입니다. 포럼.
대화의 장을 제공하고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이런 정보 제공자의 역할을 함으로써 이런
또 by playing 함으로써 민주주의적 이상을 촉진시킨다. 그죠? 그쵸? 그래서 언론은 민주주의적 이상을 뭔가 발전시키고 이끈다라는 얘기죠. 그치? 또 민주주의 얘기니까 답이 1번이 확실하겠죠? 근데 뒤에 therefore가 나오니까 이거 읽으면 그냥 답 100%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현재 해봅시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뉴스가 quality, 아, <laughs> 뉴스 quality에 대해 토론, 논의할 때 규범적인 면은 아, 그 과대
직역해봐 한번. 과대, 과장, 되어 질 수 없다.
과대 질수 다.
그죠? 그 말이 뭐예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칠 수 없다죠. 그치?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답이 1번이 되는 거고요. 위에서부터 해석하면서 넘어갑시다. 다시 지선이부터 The quality of news.
뉴스의 질은 측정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agreed upon.
Agree upon은 좀 우리 외우도록 할게요. Agree upon 포인트 쓸게요.
Agree. 자, agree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Agree는 자동사야, 타동사야, 아이들? 둘 다입니다. 그렇죠? 자타동사가 다 돼요. VT, VI가 다 있습니다. 동의하다는 뜻이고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나는 네 생각에 동의해 라고 할 때는 I agree with you 또는 나의 너의 의견에 동의, agree on your idea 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on이 여기는 upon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타동사일 경우에는 보통은 일반 명사로 나오지 않고요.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Agree that, 그래서 that절을 목적으로 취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자동사일 경우에는 전치사 with나 on이나 여기 나와 있는 on이나 upon이나 똑같은 거예요. 사실상 그죠? To도 쓰기도 하고 agree to 뭐 쓰기도 하지만 보통은 근데 모의고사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거예요. Agree upon이라는 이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agree upon인데 보통 이 agree upon 다음에는 사람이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떤 내용, 그렇죠? 어떤 내용이나 어떤 뭐 계약 같은 뭐 계약서 내용이나 아니면 토론 내용 같은 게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합의하다, 동의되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런 거고 그다음에 여기 하이픈을 여기는 지금 한 단어로 만든 거죠. 그래서 agreed upon이니까 이제 합의된이라는 하나의 형용사 분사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Agree upon 좀 알아놓으세요. 해볼까? 합의된? 뭐가 없기 때문에? 지선아?
합의된 표준이
어떤 표준들? That
높은.
왜, 뭐 때문에?
Definition 뭐지 까먹었어요.
정의.
모든 높은 quality를 모두의 동의를 만족시키는 합의된 표준이
어, 오케이. 그죠? 근데 뭐가 좋은 뉴스인지 뭐가 나쁜 뉴스인지 판단하는 기준이 정확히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다음 은지, the term.
용어 양 quality는 보통 그 어떠한 어떤 뭐
Attribute 동그라미. 민수야, 너 이거 해석 뭐라고 할래? Any attribute.
특성.
그렇지. 맞아요. 여기서 attribute가 지금 명사죠. 그죠? 여기서 기인, 뭐뭐로 돌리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곤란합니다. 명사는 특성이죠. 그렇게 가보자.
어떤 특성이나 서비스나
성과를 언급한다.
퍼포먼스를
그죠? 대 가로 열고 성과란
는 높게, 아, 매우 가치 있다.
Value가 동사로 무슨 뜻이지? 가치 있게 여기다죠?
네, 여기다. 네.
수동이니까 매우 가치 있게 여겨지는 거야. within 어디 내에서?
그룹이나 커뮤니티
공동체 내에서. 오케이? 그 다음 얘들아, 여기서 지금 주격관계절이잖아요. 그럼 선행사가 뭘까? 퍼포먼스만일까? 아니, 앞에 있는 attribute, service, and performance 다 선행사. 근데 왜 is가 아니고 are야?
Is.
접속사가 or라서 그래요. 너네 그거 기억나니? Either A or B는 어디에 수일치하는 거죠? 뒤에 수일치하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 아니, 접속사 or는 뒤에다 수일치하는 거예요. 아무리 연결이 돼도. 그래서 선행사가 attribute, service, performance지만 여기서 수를 결정하는 건 누구다? 퍼포먼스예요, 퍼포먼스. 오케이? 그런 것들도 여러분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고3들이니까.
네.
민서, 그 다음 거 잘해보자.
그 질을 정의한 이런 quality를 제한하는, 아니 정의하는 것은 따라서 그 상황에 의존적이고 그리고 이런 분야에 특정하고 그리고 그 이런 개인적인 선호와 취향에 그 subject to 이거 뭐라고 하죠?
그렇지. Be subject to 명사 뭐지? Be subjective to는 뭐뭐의 객관, 주관적이라는 뜻인데 subject to는 뭐죠? 어, 이거 외워야 돼.
아,
괜찮아. 여러분들 이거 잘 못 외우는 거야. 맨날 까먹어.
아니.
Subject to 명사. 그죠?
Subject가 뭡니까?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이거 과목이라고 외우지 말라고. 예를 들어서 사진을 찍는데 subject가 있다. 그럼 뭐야? 피사체. 실험을 하는데 subject가 있다.
피실험자.
피실험자. 대상이라고. 이거의 대상이다. 그지? 뭐뭐의 대상이다. 이니까 의역하면 이렇게 하기 쉽다. 이렇게 되기 십상이다. 뭐게 되기 마련이다. 이런 뜻이라고. 알겠어요? 의역된 거야. 이게 직역이고. 그지? 다시 해보면
그 이런 quality를 정의하는 것은 상황 의존적이고 그리고 이런 분야의 특정적이고 그리고 개인적인 선호와 이런 그 취향의 대상이다.
취향들의 대상이다. 그죠? 거기에 영향을 받기 쉽다라는 거죠. 오케이? 이해됐고. 좋아요. 재선, 아니, 뒤에 다 했죠? 네, 넘어갈게요. 4번 봅니다. 자, 중간부터 읽어볼 건데 딱 보이는 연결어가 어디 있을까? 딱히 없네요. Everything부터 갑시다, 그럼. 오케이? 지선.
우리 경제의 모든 것은 환경으로부터 왔다.
끝났어? 잘 안 들렸어. 다시 한번 해줘. 다 안 한 것 같았는데.
우리 경제의 모든 것은 환경으로부터 왔다.
아, 했구나. 환경부터 온다. 하나 더 해보세요. 너무 짧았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세계로부터 자원을
Extract 이거 알아야지. Extract 뭐야? 내가 동작 묘사해줄게. 이거야.
추출하는 거죠. 추출하는 거야. 추출하는. 제가 잘 체크해놓고 단어 모르는 거. 이런 단어들은 모르면 안 되는 것들이야. 또
그것들을 우리가 먹거나 이용하는 선물
여긴 제품들로 가야죠.
제품으로 소비하는
소비하고 그리고
폐기물들을 다시 지구로
dump back 버린다는 거죠. 그쵸? 자, 방금 지선이가 읽은 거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두 개 뭡니까? Economy, environment. 그죠? 이건 환경과 경제에 대한 얘기예요. 그죠? 이것만 잘 잡아내면 뭐 답 고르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거고. 그 다음 은지.
우리 지구는 제한되어 있는 한계가 있는 환경이다. 그리고 생태계이고
생태계다. Ecosystem. 그런데 그것은
그것은 우리의 경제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자연 세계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많은 것들을 의미하죠. 의미하고 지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쓰레기를 의미한다.
다 했어?
아니요. 자연이 적절하게 기능하는 것을 자연인 것을 멈추기 전까지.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 보시면 우리의 지구는 유한한 생태계이다 하고 which means죠. 그래서 거기에 계속적 용법이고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가 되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s가 붙은 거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there is only so much 다음 that 나왔죠. that 앞에서 가로 열어볼까요? 일단 첫 번째 관계절은 economy까지 하고 가로 닫읍시다. 자, 그러면 이거 that절 이거 뭐예요? 무슨 관계절?
은지 뭐? 방금? <laughs> 목적격 맞아. 누구의 목적격? 그렇지. take 목적 빠졌죠. 거기 체크. 그거의 성향성 only so much죠. 그죠? 그 다음에 또 only so much ways 다음에 that부터 이건 확실히 보이죠? absorb의 목적격이 빠졌습니다. <clears throat> 오케이, 잘했어요. 그래서 마무리.
그 점점 더 많은 자원들을 추출하려는 이런 계속적인 노력은 사실상 그 장기적으로 생태학적인 불가능성에
그죠? 생태학적으로 봤을 때 거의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마무리해봐요, 민서.
우리의 이런 생존은 그 배우는 것에 달려 있다. 생태계의 한계 내에서 그 살아가는 이런 것을 배우는 데 달려 있다.
오케이. 어려운 거 없었죠? 오케이. 위에서부터 해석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선이부터 political decisions.
정치적인 결정과 주어진 종 얼마나 주어진 종에 대한 관리 결정.
자, how부터 harvested까지 가로 묶어볼까요? 거기까지가 간접 의문절이거든. 다시 한번 해보자.
주어진 종이 얼마나 많이 수확될 수 있는지,
얼마나 많이가 아니고 얼마나 많은 특정 종
얼마나 많은 특정 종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정치적이고 관리적 결정들까지가 주어져.
수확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정치적인
오케이? 그것들은
주로 만들어지는 돈의 양에 기반한다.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는데 얘들아, <clears throat> 거기 보자. 저기 재밌는 거 하나 있어. <clears throat> 거기 the amount of money 다음에 there로 시작하는 거 있죠. 그거 이거 뭐니 이거? 이거 좀 따져보고 가자. 이거 뭐야? 요런 게 이제 나중에 학교 내신에 오면 100% 이거 서술형이거든 이런 거. <clears throat> Money there 이렇게 하면 거기 있는 돈이잖아. 근데 갑자기 is? 뭐, when is? When 갑자기 to be made? 왜 이게 뭐야? 이 문장 구조가 이게 뭐야? 일단 여기 동사는 여기 앞에 are 있잖아요. Are based on 있죠? 이거 왜 또 나온 거야 이게 동사가?
네.
응? 그럼 이거 해석은 되죠? 이거 해석 어떻게 되니? 진짜 그거 뭐라고 했지 이거?
만들어.
만들어
질.
질 돈에 근거한다죠. 그치? 그러면 여기에 분명히 뭐가 생략된대요? 그치? 뭐 생략된 거야? 그럼 뼈박이지 뭐 관계절밖에 더 있겠어? 그럼 뒷문장 불완전, 이게 도대체 뭐가 불완전한 거야? 자, 중학교 때로 돌아가 봅시다. There가 나오면 포인트 VSSV.
V.
여기 주어 없잖아요.
어.
<clears throat>
아.
그죠? 선생님, 주격이 단독으로 생략 가능해요? 가능해요. 특정 경우에. 이럴 경우에. 알겠습니까? 주격이 생략 가능한 경우 두 개인데 첫 번째, 두 개 말고 더 있지만 가장 흔한 경우 이렇게 there나 어떤 특정 부사로 인해서 주어 동사가 도치됐을 때. 그 다음 두 번째, 주격 관계절인데 거기에 요런 거 생각 동사들이랑 주어가 생략 이게 삽입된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important quality, 중요한 특성인데 그것은 which is 이런 경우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 내가 생각하기 I think 요렇게 삽입된 경우에도 이거 지워버릴 수 있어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특이한 주격 관계대명사 생략입니다. 이거. 지금 표정이 좀 일그러지네요. 내가 배운 관계대명사 생략은 주격 비동사와 목적격 생략밖에 없는데 뭐 이런 것도 있어. 그래서 거기에 좀 체크해 놓으시면 좀 재밌죠? 이런 거 새롭죠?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수능특강에. 됐고, 그다음 은지 해보자. Profit.
나, 아, profit.
은지 지금 뭔가 뇌 사용량 한계인가 보다. 어디 학원 갔다 온 거지 지금?
수학이요.
민서, profit.
이익, 이윤?
이유는 해봐 민서.
동사구나.
아, 이런 이유는 경제적인 성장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이것은 그 많은 정치인들과 이런 기업 리더들의 목표이다.
지는데 아, 여기 중요 연결어가 있었네요. but 세모 쳐, 아니 별표 쳐주시고 이런 거 체크하는 거죠. 연습하는 거죠. 그 다음 이제 해봐요. 그러나
그러나, 어, 지속적인 경제적 성장을
seek. 은지짱 단어 많이 까먹었네. 두 개. seek 뭐야?
추구하.
추구하다. 추구하는 것의 the problem. 문제는 is that 뭐다?
문제는 우리의 그 경제가 우리의 환경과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다.
아니라는 것이다. 그렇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고요. 다른 거 틀린 거 있으면 개인적으로 뭐 공부하시고 모르는 거는 개인적으로 질문하세요. 알겠죠? 은지는 뒤에 그 답지 있잖아요. 거기 보고 채점하시고. 어때요? 수능 특강 해보니까? 별거 아니죠? 생각보다. 왜 지금 본 거니? 김정아.
저 수업 끊고 원래 2시 반에 끝나기로 했는데 좀 늦어져가지고.
안 그래도 녹화했어. 녹화한 거 이따 들어.
네.
알았어. 수능 특강 샀냐?
네.
자, 숙제. 노트 3번 쓰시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 5, 6강 푸시고 5강에 3번, 6강에 4번, 노트에 해석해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지. 이제 진짜 해석 여러분 다 시킬 거예요. 여러분 이제 고3이잖아요. 고3이야 이제. 8월이잖아 이제. 8월이야. 고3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는 이제 <laughs> 그 유명한 그 졸업 연설 있어. 그 누구야? 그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가 딱 대학교 들어가서 졸업 연설한 거 있어. I'm fucked. You're fucked. 니넨 진짜 뭐 됐다. 여러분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내년까지 좀 개고생한다 생각하시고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알겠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수능 특강은 게이트웨이는 시험 범위 안 들어가고 엑서사이즈 1, 2, 3, 4번 여러분 아마 3학년 1학기, 2학기, 1학기 중간 기말에 들어갈 거예요, 범위가. 그리고 보통 시험 범위가 막 1강에서 15강이래요. 존나 많아, 시험 범위. 그래서 한 강에 엑서사이즈가 4개니까 여러분 지문 60개 공부해야 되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거 풀어봐서 알겠지만 이거 진짜 개 어렵거든요, 사실. 이거 수능 난이도보다 더 어려워, 사실. 그래서 좀 미리미리 공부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쉬었다가 2교시 드리겠습니다.